햄.
응,
햄을 뜨거운 물에다가 좀 담가놨다 건진 거야.
응,
햄이고, 이거는 맛살, 이건 오뎅.
응, 응.
이게, 음,
다 뜨거운 물에 담가놨다가 건지는 거야?
그렇지. 그러면 색소도 빠지고, 이렇게 기름이나 이런 것들이 빠져. 그리고 짠기도 빠지고.
얼마나 담가놨는데?
한 삼십 초?
어, 그리고 볶아?
그리고 볶는 거지. 볶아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. 단무지도 보라.
단무지는,
단무지도 이렇게 물에, 찬물에 담가서 단무지는.
아, 다른 건 다 뜨거운 물에 담그는 거고,
음, 그 색소도 빼고, 간도 되어 있잖아. 간도 조금 빼주고. 밥에 김 빼는 것도 중요해.
다시마는 다시 다랑 다른 거지?
아유, 다시다는 화학섬 저거 조미료고. 다시마는 바닷가에서 나오는
이건 뭐야, 또? 이게 그건가?
감초.
감초.
아, 뜨거워.
뜨겁지. 이게?
밑간을 해야 돼, 밥에다. 참기름하고 소금하고 좀 넣고 밑간을 해서
좀이 얼마큼인데?
버섯갈. 에이, 아들 나온다. 어머. 에이, 부지런히 했는데도 이게 안 되셨다.
그거는 그냥 소금이야?
함초 소금이라고? 함초라는 물속에서 사는 풀이 있어. 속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짭짤하기 때문에 많이 안 넣어도 돼요. 한 두 꼬지?
음,
살짝. 실은 이걸 얇게 지단 썰어가지고 좀 많이 넣어주려고 그랬는데. 밥이 뜨거워. 조심해야 돼.
음.
좀 식혔어야 되는데 이게 늦었어.
밥을 약간 고실하게 해야 돼.
도시락이라는 게 뭐야?
음, 햇반에, 햇반 밥 기억나?
응.
그렇게 약간 질면 밥 양도, 음, 밥 양도 많아지고 들어가는 게 어, 씻는 식감도 그렇게 좋지 않아.
음, 되게? 그러면 처음에 물을 덜 넣어야겠네?
조금 덜 넣지. 엄마 이제 불려서 대신에 뜸을 많이 안 들이고 얼른 끄는 거야. 근데 이제 그렇지, 오래 있으면은 불에 오래 있으면은 질어지지.
아, 뜸을 많이 들이면은 그게,
근데 요즘은 압력밥솥, 전기 압력밥솥이 있으니까 그대로 하면 돼.
아, 거기 된 밥을 설정할 수가 있어?
거기 설정할 수가 있어. 순서는 아무거나 먼저 놓고 싶은 대로 놓으면 돼. 순서는 없어.
당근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아니, 먹어. 너무 많이 덜었다. 이렇게 놓고.
뭐야?
이게 그 마법의 시금치 가루야.
꼭 이 중간에 넣는 이유가 있어?
흩어지잖아.
아, 진짜 많이 넣는다.
음, 시금치 삶아서 나물 묻혀서 넣는 것보다는 많이 들어가. 그, 이건 우엉 졸인 거.
이거, 아, 우엉?
어.
햄은 안 넣어?
햄 넣어서 얘를 안 넣지.
넣나? 그 시금치는 왜, 왜 볶았어, 또?
시금치 아니야. 저거는 부추야. 부추를 또 넣어볼까 해서. 파란 거. 근데 부추하고 시금치가 같이 들어가면 파란색이 섞이니까. 아, 부추 거의 이렇게 놔두면 나중에 상해서 못 먹거든. 왜냐면 금방
소금?
소금은 볶아도 기름 좀 둘렀지. 후라이팬 달굴 때. 근데 얘는 많이 볶으면 안 돼. 살짝.
이렇게 하면 얘가 김이 죽어. 어, 한번 이 뜨거운 거에. 그래서 바로 꺼야 해. 안 그러고 너무 볶으면 질겨져.
음. 어, 향 좋다.
향도 좋지.
좀 식히는 거야?
어, 식혀야지. 뜨거워. 후라이팬 열기에서도 이게 또 익어.
부추야?
이거는 부추야. 부추 살짝 볶았어. 파란 게 시금치는 여름에 상해.
응.
금방 상해. 그래서 여름엔 시금치를 안 써.
부추는 안 상하나?
부추는 금방 볶았잖아. 시금치가 원래 잘 상해.
아, 쌓아놓으면?
응. 얘 밥이 뜨겁잖아.
음.
그래서 밥을 식은 다음에 써야 돼, 하려면. 그리고 먹을 거면 얼른 먹고. 여름에는 이런 햄도 잘못하면 상해. 그래서 여름에 김밥 먹고 식중독 걸렸던 사람 많잖아. 놀 때는 지금 여기 안 붙었잖아. 그지? 이음새를 밑으로 이렇게 놓으면 여기서 습기가 있으니까 붙어.
아, 따로 막 기름 안 발라도 돼?
아, 기름 안 발라도 돼.
그래도 붙어?
응. 밥이 뜨, 따뜻하잖아. 그리고 물기가 있잖아 또. 김을 싸는 쪽은 봐봐. 여기는 좀 부드럽지. 매끈매끈한.
응.
여기는 거칠어. 거친 면은 밥을 올려. 보면 봐봐. 여기 만질만질하지.
아, 그러네.
그지?
거칠네.
응. 거친 쪽으로 하면 돼.
거친 쪽에다가 밥을?
그렇지. 그래야 부드러운 쪽으로 밥을 먹을 때.
원래 다 그래? 김이 한쪽이 거칠어?
응. 왜냐면 한쪽은 이런 발 같은 데다가 이 김을 양식할 때 이런 발에다 이렇게 얹거든. 장갑에 기름 잔뜩 묻었잖아.
음,
부추가 아삭아삭 씹혀야지.
음,
가루로 넣었을 때하고는 달라. 그지?
음.
가루는 씹는 맛은 없잖아.